우주의 평화를 지키는 우주경찰.
지구서 본부가 이 스쿼드 베이스죠.
대장하고 우리가 주로 있는 스쿼드룸.
스완이 일하는 기계실도 있고 많은 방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욕실도 있죠. <laughs> 여러분, 오늘은 SP 비클을 소개할게요.
나하고 제스민이 타는 머신 도베르만.
머신 도베르만.
나하고 유리카가 타는 머신 불독.
머신 불독,
난 오토바이 머신 허스키를 타죠.
여러분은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SP 라이선스엔 세 가지 모드가 있죠.
체인지 모드, 변신한답니다.
폰 모드. 통신 기능 말고도 아주 많아요.
저지 모드, 판결을 내리죠.
우주 악당들 다 죽었어! 우주의 범죄자, 그게 아리에나이저예요.
하나같이 못된 악당들이죠.
지구엔 착한 우주인들도 많은데.
인간의 모습을 하고 살고 있지.
제스민. 그럼 혹시 너도?
오늘 아주 잘했다, 머피.
키본을 입에 물면 스위치가 켜지면서 머핀 디바주카로 변신하죠.
대단한 위력이군.
그럼 키본 대신 진짜 뼈를 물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아.
유리카, 내가 아니야.
먼저 자기 SP 머신 스위치를 켠 다음
구멍으로 쏙! 그 다음엔 자기 조종석으로 직행! 와, 뭐야 이거?
야, 너 뭐하는 거야?
여기 어디야?
안 나가!
탄해 SP 머신, SP 스트라이커! 번개보다도 빠른 속도, 우주에서 최고죠! 뭐든지 척척 잡을 수 있는 만능 팔, 스트라이커 암! 슬라이딩 소드, 짱이죠?
내가 아끼는 SP 머신, SP 자이로. 공격할 땐 자이로 발칸, 포획할 땐 마그넷 와이어, 체포할 땐 자이로 와퍼. 정말 완벽하다니까.
이건 SP 트레일러. 뭐든지 운반하죠. 편리하겠죠? 캐치로프, 스쿼드 블래스터, 저지먼트 소드의 날 부분도 들어있어요.
와, 대단한데?
스완이요?
SP 아머, SP 머신 중에 제일 단단하죠. 아머 어택으로 힘차게 박치기, 강렬한 빛의 라이트 플래시.
만든 사람이 바로 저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야호! 드디어 SP 사이너 차례죠? 사인보드, 아레나이저 출연, 돌진, 공격, 체포, 그리고 저지먼트! 한눈에 보이죠? 물 위에서도 달린답니다. 그건 너도 할 줄 안다고?
스쿼드 메가조드의 기능을 소개할게요.
자이로 와퍼로 이공간 전사.
저지먼트 소드는 못 빼는 게 없어요.
캐치로프의 진화 모드, 스쿼드 블래스터는 만능이죠.
필살기인 저스티스 플래셔!
이거야. 다 됐어. 머피 고맙다. 믿음직했어.
뭐 결과적으로 도움은 안 됐지만.
응?
누가 더 센지 한번 붙어볼까요? 그러는데?
<laughs> 됐어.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취소 취소.
전설적인 지옥의 수문장 SP 마스터.
SP 마스터.
수첩도 다르죠. 마스터 라이선스.
이머전시.
믿을 수 없는 파워. 디소드 베가.
디소드 베가.
근데 대장, 마스크 안에서 코는 어떻게?
그건 좀.
특수경찰 제복 세련되고 멋지죠?
팔에 부착된 장갑엔
SPD 마크도 찍혀있답니다.
안에 입는 티셔츠에도 찍혀있죠.
팬티에도
없어요.
짜잔! 깜짝 놀랐죠? 스쿼드 베이스가 변형하다니.
특수기동 스쿼드 베이스 클로라.
초거대 기동 스쿼드 베이스 조드.
어지러워. 안녕. 신곡 발표.
소리가 나와서 놀랐죠? 유리카?
오늘은 우리가 주인공이었으니까 노래까지 불러드릴게요.
못하는 게 없다니까.
자, 준비 시작!
체인지 스탠바이.
오케이! 이머전시! 신센구미! 가발 on!
최강의 무사들
신센구미!
그럼 나도!
비켜. 스쿼드 베이스 조드 정말 크죠?
크긴 스쿼드 메가조드의 2배!
SP 머신과 합치면 출력도 2배죠.
2배!
볼케닉 버스터!
크다는 건 좋은 거예요.
우와! 글쎄 잘했네?
멋진 활약을 펼친 탄의 달리기.
글쎄 100m를 11초에 달린대요.
머신 도베르만보단 느린걸?
SP 스트라이커는 시속 500km죠.
너무 느리다. 탄.
겨우 그거 설명하려고 나더러 이렇게 뛰라고 한 거야!
아, 조금만 빨랐어도 서큐버스하고 봉고블린을 상취할 수 있었는데 거기서 블리츠가 나타날 게 뭐냐고. 걱정 말아요. 파워레인저는 지지 않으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정인 이긴다.
흉악한 우주 범죄자를 다루는 전담 수사대, 그리고 거기 소속된 수사관들을 모두 전대라고 부른다. 우수하다고 뽑혀온 우주경찰 중에서도 아주 어려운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만 될 수 있지.
금배지 부럽다.
내 브레이스 슬로틀, 이거 하나로 변신도 저지먼트도 다 하죠. 슬로틀을 돌리면 모든 힘은 왼손으로. 이게 바로 전대의 기술 체계 정권 엑셀 블로.
내 쌍권총하고 한번 붙어볼까?
놔요. 아, 배추 선배는 왜 그렇게 힘이 나가돌아요?
아, 뭐야 거기서!
이게 바로 스쿼드 바이크. 선배하고 힘을 합치면 라이딩 스쿼드 메가 조드. 스피드 짱, 특수 변형, 스쿼드 바이크 조드. 아, 정말 기분 좋은데.
저녁에 목욕하는 것도 내가 제일 먼저 하게 돼 있다고.
이대로 못 돌아가는 건가 영영?
괜찮은데 뭐 아직 잘생겼어.
돌아왔다.
아깝다. 어울렸는데.
응? 스쿼드 메가조드!
스쿼드 파이크 조드의
초특수 합체!
슈퍼 스쿼드 메가조드!
파워도 슈퍼.
스피드도 슈퍼!
슈퍼라는 건 좋은 거예요. 대장, 오늘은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만하고 나와. 우리 얼굴도 좀 나와야지.
맞아. 너무해.
뭐라고 얘기.
와, 예! 그렇다, 야호!
완벽해.
나왔다.
문제 나갑니다. 보라페노가 복제한 아리에나이전 몇 명일까요?
돈 모양이더랑. 아바, 그 녀석은 안 나왔잖아.
케바케 벨든 카사스 다고넬 쉐이크 블리치 6.
정답!
너무해.
아리에나이저
정권 엑셀블록 갑니다. 엘렉트로 피스트, 파워 피스트,
짜릿한데.
와, 힘세다.
파이어 피스트, 라이트닝 피스트,
아, 뜨거.
빠르다.
슈퍼 라이트닝 피스트.
아, 못 봤어.
절찬리에 상영 중인 영화 지구수비대 파워레인저 더 무비 풀 블래스트 액션.
다들 보셨나요?
난 봤지.
재밌던데요?
아, 나,
자기야, 같이 가. 난 다 나고 봐야지.
기념이라고 주고 갔는데.
근데 이 도자기는 왜 썼던 걸까?
의미를 모르겠군.
뭐야, 의미 같은 건 없어. 다들 알지?
아, 전통이니까요.
전투 강하고 머슬 기운, 모든 공격을 튀겨내는 강력한 몸체, 수많은 파괴 병기를 탑재, 광각 위장술로 투명해지면 기습하기도 아주 쉽죠. 여러분들이 발처럼 강하게 변신해보시다.
스왓이란?
Special Weapon
and Tactics의 약자.
Special Weapon은 D 리볼버고요.
Tactics는 전술을 말하죠.
그럼 and는?
뭐?
그리고 스쿼드 윙 1,
2, 3,
4, 5.
머신 5대가
하늘을 날아
멋지게 돌아서
특수합체 스쿼드 윙 메가조드.
하늘을 나는 기분 정말 최고다.
스페셜 웨폰 D 리볼버. 대단한 위력의 총이죠. 발사할 때 SP 라이선스를 장착하면 에너지가 회전하면서 증폭된답니다.
그걸 왜 네가 설명하는데?
어때요? 아무나 하면 되죠.
나보고 연설을 하라니 수완 이 인간.
다시의 축하 연설이 있겠습니다.
네. 거시기 그러니까
스완의 화려한 변신 SP 스완.
굉장히 멋지다. 역시 스완이야. 앞으로도 계속 같이 싸워요.
안 돼. 난 4년에 한 번 정도만 변신한다고.
올림픽 선수?
팔팔성이는 심장에 불이 안 붙으면 우파루파처럼 아이 모습 그대로 어른이 되기 때문에 숫자가 많지 않답니다.
꼬마 돼지는 우주의 희귀종이네.
돼지라고 부르지 말랬죠? 정말 거기 안 서요?
하! 우리 네 사람의 우정도 만만치 않지?
물론이지. 언제나 같이 싸우는 동료들이니까.
아?
짱 예쁘다.
나 좀 갔다 올게.
넌 빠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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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거야.
빛의 경찰 SP 브라이트. 이분이 바로 저희 리사 반장님이시죠. 권법은 전대 비장의 정권 엑셀 블로. 멋지다. 보여봐요, 보여봐요. 얼마나 깐깐하시다고요.
이상적인 경찰?
죄송합니다.
기사!
이상적인 경찰?
뺏어봐라.
이상적인 경찰.
셰인 선배가 동경하는 경찰입니다.
아니야. 절대 아니야.
오빠, 그동안 고마웠어.
행복해야 돼. 응. 오빠는 외롭지 않으니까.
이라고 했지?
지어내지 마. 울긴 누가.
스쿼드 메가조드.
스쿼드 바이크 조드.
스쿼드 베이스 조드.
새로봇의 SP 에너지.
스쿼드 윙 캐논에 집결시켜서
올스타 얼티머 버스터.
올스타는 좋은 거예요.
자스민 좀 나와봐.
그러게. 이런 몸으로 누가 싸우랬어?
누가 아니래.
당신도야, 저기.
뭐? 아니야. 다 났어.
삭제해버릴 거야. 넌 죽었다고.
내 사랑. 아직도 안 끝났어.
아, 어? 제아이종이다.
Happy New Year!
유리카 어딨나? 어서 오지 않고.
아, 깜빡했다.
자,
여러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호지하고 재스민이 한조였다면.
어? 난 교구 선배하고 한조였어. 그때 나도 많이 혼났는데. 그쵸, 선배?
넌 누구더라? 어이구야, 나면 다 있었지.
스쿼드 베이스 나 아브렐라가 접수한다. 자, 여기 구르고 어쩔 테냐.
하쿠타쿠 할머니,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셰인이 있는 한 괜찮을 게다.
그렇겠죠? 지면 안 된다, 셰인! 파워레인저 힘내요! 셰인!
파워레인저 출동!
네!
오늘부로 정식 지구서 대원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딱딱한 건 싫어하니까요. 친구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어림없지. 넌 아직 멀었어.
아무튼 앞으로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거기서! 그거다.
아, 잘했어, 머피. 이제 네가 알아서 해. 아, 머피, 뭐야? 아, 미안해. 너도 할래? <laughs> 아.
거기 안 서!
파워레인저 출동!
네!
이제 괜찮아.
고마워요. 나도 이 다음에 경찰 아저씨처럼 될래요.
그래? 힘내야 된다.
탄탄, 뭐하나?
아, 참. 그냥 줄여서 탄으로 불러달라니까.
빨리 돌아와.
안녕. 죄송합니다.
됐다. 진입작전 SS4로 간다. 파이어 스쿼드 출동!
네! 한 방에 해치우자고! 이머전시!